안녕하세요. 이성찬 바른병원 정용희 팀장입니다. 오늘 한번 설명해 볼 거는 손목이랑 손가락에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. 먼저 우리가 계속 이렇게 컴퓨터나 마우스나 이런 걸 쓰다 보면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되기가 쉽습니다. 우리가 주로 굴곡하는 거, 이렇게 물건을 움켜쥐거나 이렇게 구부려서 쓰기 때문에 이 앞쪽에 있는 굴곡근들이 많이 단축이 되기가 쉽고 이 뒤쪽에 있는 이런 신전근들은 약해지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신전근을 좀 강화시키는 동작을 많이 해야 되고, 스트레칭은 이 굴곡근을 많이 늘려줄 수 있는 동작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손가락을 움직이는 근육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손목을 지나서 손가락까지 가게 되는 근육이 있고, 손 안에서 시작, 손가락들 사이사이에 이게 작은 근육들이 있는데, 먼저 요 작은 근육들, 즉 손가락 내재근들을 늘리는 방법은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손으로 이렇게 꺾어주는, 이 손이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게 뒤로 밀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게 해서 손가락이 이렇게 붙은 채로 뒤로도 이렇게 갈 수 있는, 지금 가운데 손가락이 잘 안 가네요. 이렇게 뒤로도 갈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손가락 내재근의 유연성이 괜찮은 겁니다. 이렇게 반대쪽은 전체적으로 좀 잘 되죠. 다 해보면 이렇게 다 붙지 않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, 이 상태에서 뒤로 넘기려고 하면 안 가는 사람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런 분들 꼭 이 스트레칭, 그래서 손가락 내재근들을 늘리는 스트레칭을 하시길 바랍니다.